그래 너야 좋아해. 아니야 싫어졌어. 이상해 내 맘이 자꾸자꾸 내 거가 아닌 것 같아. 시시한 하루하루 장난도 지겨워졌어. 어떻게 해야 초능력을 가질 수 있을까? 조용히 눈을 감으면 끝없이 펼쳐지는 내 상상 속 왕국. 초코시럽 강이 흐르고 꼬마 양양양이 뛰어놀죠. 친구가 되어줄게요. 같이 춤춰요 룰루랄라 헤이. 무지갯빛 하늘을 조명은 지금 이곳 최고의 스타 노래를 불러줄게요. 같이 춤춰요 랄라랄라 헤이.
자, 주말 동안 미술 전시회 관람하고 관람 후기 멋지게 적어오는 거 알지?
네.
그럼 즐거운 주말 보내고 다음 주에 만나자.
네.
내일 몇 시에 만날까?
내일? 왜?
미술관 가야지.
아, 아 미술관 맞다.
어, 뭐야, 이 반응은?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써니 오빠랑 같이 가기로 했는데 어쩌지?
저기 깨돌이도 같이 가자고 하던데 괜찮지?
깨돌이?
응, 깨돌이도 우리 멤버잖아.
아, 잘됐다. 나 대신 깨돌이가 가면 되니까. <laughs> 그럼 용기 있게 말해볼까? <laughs> 저기 얘들아.
어?
어? 어, 난 써니 오빠랑 같이 가기로 했어.
뭐야, 다들 따로 약속한 거였어?
<laughs> 아잉, 한 번만 봐줘. <laughs>
알았어. 그럼 써니 오빠까지 티켓 다섯 장 사면 되지? 내일 아침 열 시에 미술관 앞에서 만나자.
아, 써니 오빠랑 둘이 가겠단 거였는데 두 번은 얘기 못하겠다. <laughs>
음... 뽀글이는 언제 오는 거야?
<laughs> 뽀글 타임 오 분이 있잖아. 아, 이제 곧 도착할 시간이네.
얘들아!
어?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 해바라기가 마치 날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 따뜻해.
아이, 오빠도 참.
어?
<laughs> 그림이 어떻게 나랑 닮았어요. 오빠도.
봐봐, 머리도 뽀글거리고 <laughs> 얼굴도 동그랗고 완전 똑같잖아.
응, 아.
<laughs>
아이, 저 머리는 뽀글머리가 아니고 따서 올린 머리거든요. <laughs> 아,
아무리 봐도 닮았어. <laughs> 이제부터 미인소녀라고 부를게. <laughs>
아유, 오빠도 참. <laughs> 아이, 몰라, 몰라.
응, 뭐야?
아이 참, 이건 산타 할아버지가 게임기를 선물해줘서 기뻐하는 표정이라니까.
응?
으, 이것 봐, 비슷하지?
아니, 그건 환호하는 거고 그림 제목이 절규라잖아. 뭔가 고통스러워하는 거라고. 숙제가 너무 많아요. 아우!
아니야, 기분 좋은 거라니까.
아니라니까.
우와, 제니야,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이야?
우와.
아, 아주 유명한 화가가 그린 거야. 괴로움에 쌓인 절망적인 마음을 역동적으로 표현했어.
우와, 정말 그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아.
<laughs> 제니랑 같이 오니까 그림 설명도 듣고 완전 좋아. 고마워, 제니야.
아이, 뭘 이런 걸로. <laughs> 음...
응? 음. 제니 먼저 집에 갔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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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떡볶이집 알아뒀는데.
그러게.
급한 일이 있나 보지 뭐. 우리끼리 가자.
네.
네.
음, 무슨 일이지? 제니가 삼 일째 결석이네. 어디가 많이 아픈가?
어.
어.
오늘도 학교 끝나고 가보자.
어. 제니가 결석한 첫날, 제니의 병문안을 갔었다. <laughs> 제니야, 우리 왔어!
제니야, 우리 왔어. 어? 이게 뭐지? 출입금지?
아, 얘들아.
어?
어쩌지? 제니가 아무하고도 말을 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네? 그래도 저희랑은 얘기하지 않을까요?
어디 한번 해볼래?
어, 아프다더니 공부하고 있었네.
수학 경시대회 준비하는 건가?
아, 아니, 수학 경시대회는 끝난 지 오래됐어.
그럼 왜?
글쎄, 토요일에 미술관에 다녀오면서 수학 문제집을 잔뜩 사와서는 밥도 안 먹고 저렇게 문제만 푸네. 말을 시키면 대답도 안 하고. 아, 혹시 무슨 일이 있었니?
아니요.
아니요.
미술관에 다녀온 그날부터 제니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고 한다. 우리가 가도 쳐다보지도 않고 계속해서 수학 문제집을 풀었다.
전부터 느낀 건데 제니는 화를 잘 안 내더라고.
생각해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해.
대신 그럴 때마다 수학 문제집을 풀었거든.
어, 그랬던가?
제니야!
음, 제니야!
맞아.
어? 어?
제니야!
제니는 늘 수학 문제집을 들고 다니면서 아무 때나 공부를 했어.
그게 다 공부하는 게 좋아서가 아니라.
제니야, 뭐해?
으아!
뭐지, 저 이상한 기운은?
왠지 무서워. 화가 나서 그랬다는 거야?
근데 수학 문제집을 쌓아놓고 푼다는 건 뭔가 엄청나게 화가 나는 일이 있었던 거 아닐까?
그런 건가?
그런 건가?
너희 뭐 잘못했어?
글쎄, 난 그날 미술관에서 헤어지고 따로 연락 안 했었는데.
어, 나도.
어? 그거네 그거!
뭐가?
<laughs> 메모만 남기고 먼저 집에 갔는데 연락도 안 해봤어? 너희라면 서운하지 않아?
어, 그런가?
어.
제니 먼저 집에 갔나 봐.
헤, 맛있는 떡볶이집 알아뒀는데.
그러게.
하긴 나도 내가 서운한 것만 생각했어. 근데 제니 왜 먼저 집에 간 걸까?
아무리 생각해도 잘 모르겠어.
제니야.
제니야.
먹지도 않고 문제만 풀더니 결국 큰 병원에 갔다 왔단다.
제니야, 미안해.
제니야, 미안해.
뽀글아, 미나야.
제니야, 괜찮아?
응, 괜찮아.
정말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울다가 웃으면 큰일 나는데.
뭐?
<laughs> 너희도 좀 먹을래?
아니야, 제니 먹는 거 볼래.
음, 음, 음,
제니는 친구에게 화를 내는 게 어렵다고 했다. 화를 참다 보면 탈이 날 때도 있는데 몸살처럼 끙끙 앓고 나면 모두 잊어버리게 된다고 했다. 바보. 제니야, 화내도 괜찮아.
음, 어?
우리가 잘못 행동하는 게 있거나 널 화내게 하는 게 있다면 언제든 얘기해줘.
음, 알았어.
미술관에선 왜 먼저 간 거야? 배신자.
맞아, 제니가 먼저 가서 서운했어.
치, 배신자는 너희들이거든.
예? 우리가?
그래, 너희들 미술관에 같이 가기만 하면 뭐해?
아니야, 기분 좋은 거라니까.
남자친구들이랑 노느라고 나는 신경도 안 써놓고.
난 남자친구 없거든.
어쨌거나 엄청 친한 친구가 내가 아니더라고.
어, 미안.
미안. 분명 친구들이랑 같이 갔는데 어느 순간 나 혼자서 그림을 보고 있더라고.
오빠, 제가 저렇게 예쁘다고요? 아이, 오빠도 참.
그냥 그런 게 서운했어. 음.
아무리 친한 친구여도 각자의 입장이 있다. 써니 오빠랑 그림 보는 게 즐거워서 서운했을 제니 마음을 생각하지 못했다.
오빠, 고마워요.
좋은 친구라면 그런 입장을 알았어야 했는데.
그럼.
제니야, 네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어. 미안해. 앞으로 셋이 만날 땐 아무도 데려오지 않기.
좋아, 약속.
아, 그러지 않아도 돼.
나 뽀글이 오늘부터 제니한테 약속한다. 우리의 우정은 영원할 거라는 거.
나도, 나도 우리의 우정은 영원할 거야.
제니야, 너도 빨리.
<laughs> 좋아, 그런 거라면 나도 약속. <laughs>
<laughs> 약속.
제니야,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가자. 제니의 건강이 좋아져서 정말 다행이야.
내가 맛있는 집 알아놨어. 제니야. 신난다.
내 친구 제니야, 사랑해. 우리 우정 영원히 변치 말자.